네, 반갑습니다 여러분. 정인입니다. 이번 시간 비트코인 에스브이 차트 분석해보는 시간 가져볼 건데요. 최근에 변동성이 커지는 가운데 어떤 방향성을 보일지, 그리고 지금이 투자하기에 적절한 시점인지 차트를 통해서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고 여러분들만의 투자 전략을 한번 세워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시작하기에 앞서서 어제 오전이죠. 어제 에스티피 브리핑 드리면서 백육 원 정도의 단타 유효 구간 매수 사인 드렸는데, 어제 저녁부터 오늘 오전까지 백팔 원 터치하면 슈팅 나올 수 있다 그랬는데 백십팔 원 터치하면서 십사 퍼센트 정도 작은 슈팅 나와줬습니다. 단타 드신 분들 축하드리고요. 오늘부터는 매수 유효 구간까지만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단에 제 번호 보이실 거예요. 공일공 삼공칠사 칠팔사구 숫자 칠 번 남겨주시면 매도 타점까지 제가 잡아드리니까 영상 보시다가 타점 궁금하신 분들은 문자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비트코인 에스브이 현재 육만 삼백십 원에 거래되고 있습니다. 영 점 이삼 퍼센트 등락해준 모습이고요. 지표들 보면서 브리핑 드리겠습니다. 자, 알에스아이 먼저 보시면 현재 값은 이십구 점 영일로 과매도 영역에 가까운 상태입니다. 보통 알에스아이가 삼십 이하로 내려가면 매수 신호로 해석이 되고요. 현재 비트코인 에스브이 단기적으로 반등 가능성이 높은 구간에 위치해 있습니다. 하지만 알에스아이가 오십 이상으로 회복되지 않는 한 강한 상승세보다는 점진적인 반응을 기대하는 것이 좀 더 현실적일 것 같습니다. 다음 엠에이씨디 지표를 보면 엠에이씨디 선과 시그널 선이 하락세를 보이고 있지만 히스토그램은 점차 하락폭이 줄어들고 있습니다. 이는 하락 모멘텀이 약화되고 있음을 나타내주는데요. 엠에이씨디 선이 시그널 선을 위로 교차할 경우 상승 전환 시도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단기적으로는 추가적인 하락보다 조정 후 반등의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다음은 볼린저 밴드 보시면 영 점 삼사로 폭이 좀 좁아진 상태면서 변동성 또한 같이 줄어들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이런 상태는 종종 강한 변동성의 신호로 해석이 되는데 현재 하단 밴드 근처에서 움직이고 있어서 이 역시도 반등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상단 밴드까지의 목표가는 약 육만 이천 원으로 설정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거래량 한번 보시면 최근 거래량은 다소 감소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시장 참여자들이 관망세를 유지하고 있음을 나타내고 있는데, 그러나 거래량이 다시 증가하면서 가격 상승이 동반될 경우 상승 모멘텀의 신뢰도가 높아질 것 같습니다. 자, 과거 데이터를 좀 살펴보면 비트코인 에스브이가 작년 십일월부터 일월 초까지 큰 상승세를 보인 다음 오늘까지 조정 국면에 접어들었습니다. 과거 이런 상승 요인은 주요 기관 투자 소식과 블록체인 기술 개선에 기대감이 반영된 결과입니다. 하지만 이후 시장의 변동성과 함께 가격이 하락하면서 육만 원대에서 지지선을 형성한 상태입니다. 자, 그럼 단기 투자 전략 이제 한번 세워봐야죠. 현재 육만 오백이십 원 지지를 받고 반등을 시도하는 모습인데 단기적으로는 지금 유효 구간인 것 같습니다. 육만 삼백 원, 육만 오백 원대에서 매수를 하고 현 구간이 상승을 할 수 있는 여력은 갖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가져가시는 분들께는 유효한 구간이 될 수가 있겠습니다. 이 구간에서 삼 퍼센트에서 오 퍼센트 정도 수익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만 지지선인 오만 구천오백 원이 깨질 경우에는 부분 손절 또는 청산을 하시면서 다시 한번 관찰해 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장기적으로는 육만 원대에서 육만 팔천 원대까지 상승을 기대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장기 투자자는 단기적으로 바라보시지 말고 기술적 발전과 기관 투자 확대에 대해서 주목하면서 꾸준히 시장 동향을 살펴야 되겠습니다. 자, 사실 제가 모든, 제가 모든 코인들마다 이렇게 방송하면서 진단도 해드리고 분석까지 해드리면서 체크를 해드려도 혼자 하시는 게 쉽지만은 않은 거 잘 알고 있습니다. 이 영상 보시는 이유도 그 때문일 텐데 혼자 매매하시는 게 외롭기도 하고 참 답답하실 텐데 제가 지금 쓰고 있는 에이아이 보조지표가 있습니다. 자, 화면 보시면 제가 그전 영상에서는 이미지로만 보여드렸기 때문에 이게 진짜 있는 건지 없는 건지 의아해 하시는 분들 때문에 제가 지금 사용하는 걸 실시간으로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지금은 일 분봉으로 해놓은 상태고요. 일단은 자 보시면 사라는 표시의 알람 B가 뜨고 있습니다. 그리고 팔라는 표시에 S가 뜨고 있는데 저는 보통 단타 칠 때는 십오 분봉을 놓고 보고 있고요. 이런 식으로 실시간으로 보지 못하고 한 시간 봉으로 가져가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이렇게 표시를 할 수가 있는데 네 시간까지 이런 식으로 하루부터 일 년까지도 차트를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한 시간으로 보겠습니다. 조금 더 정확할 수 있어요. 이런 식으로 보조지표를 제가 제공을 해드리기 때문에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면 이 보조지표를 제가 무료로 제공을 해드릴 겁니다. 자, 혼자 끙끙 앓으시면서 투자하셨던 분들에겐 굉장한 도움 될 것 같고요. 사실 전문가들도 신이 아닌지라 감정 섞인 매매를 할 때가 굉장히 많습니다. 그럴 때 도움받는 게 이 보조지표인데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백 퍼센트 무료니까 바로 문자 남겨주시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드릴 건 저희가 지금 교육방도 운영 중입니다. 금전요구, 가입비, 회원비 일절 없이 무료로 운영 중이고요. 매일 아침 한 종목, 오후 한 종목, 근거 있는 종목들만 매일매일 추천 종목 나가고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꾸준하게 하루 평균 십칠 점 팔 퍼센트 매일 수익 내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어려운 장에서도 꾸준하게 수익 내드리고 있으니까 상단에 보이시는 번호로 문자 꼭 남겨주시고, 그리고 세 번째, 트론이 이더리움의 네트워크 수수료를 추월했다고 합니다. 트론의 자회사는 비트토렌트가 있는데 이번 하락세 끝나고 다시 반등 올라와 줄 때 트론이 올라가게 된다고 하면 비트토렌트까지 같이 갑니다. 그래서 저희 구독자분들에 한해서만 비트토렌트 칠백만 개를 저희가 airdrop 해드릴 겁니다. 무료로 airdrop 해드릴 거고요. 선착순 열 분께는 천오백만 개, 천오백만 개를 airdrop 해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저희가 사용하는 거래소에서 만 달러 펀딩 보너스 쿠폰을 지급받았는데 딱 열한 장 받았습니다. 하나로 치면 천오백만 원인데 한 장은 제가 사용하겠고요. 나머지 열 장은 저희 구독자분들께 쿠폰 지급해드리겠습니다. 상단에 보이시는 공일공 삼공칠사 칠팔사구로 숫자 칠 번 남겨주셔서 제가 지금 말씀드린 네 가지 혜택 모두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영상 비트코인 에스브이 차트 분석하는 시간 마무리하겠고요. 앞으로 투자하실 때 많은 도움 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